포신 길이만 무려 20m가 넘는 소련의 미친 자주박격포가 있습니다. 2B1 오카라 불리는 이 녀석은 사진만 보면 누가 포토샵으로 포신을 억지로 늘려놓은 것처럼 보이지만 놀랍게도 1957년 냉전시대에 실제로 만들어진 자주박격포인데요. 당시 소련은 미국한테 뒤처지지 않기 위해 군사력을 과시하면서 동시에 전술 핵폭탄을 날릴 수단이 필요했는데 아직 미사일 기술력이 충분히 성숙하지 않다 보니 그냥 무식하게 거대한 박격포를 만들어 핵폭탄을 발사하자는 기가 막힌 발상에서 시작했습니다. 날려야 하는 핵폭탄이 무려 420mm 구경의 육중한 녀석을 45km 밖으로 날려야 하니 포신 길이가 아파트 7층 높이인 20m까지 늘어난 건데요. 하지만 사상과 달리 성능은 그야말로 엉망진창이었습니다. 한 발 쏠 때마다 지진이 난 것처럼 엄청난 반동이 발생해서 튼튼하기로 소문난 T-10 전차의 차체가 비명을 지르며 변속기가 찢겨나가고 서스펜션이 주저앉아버렸기 때문이죠. 사실상 적을 쓰러뜨리기 전에 스스로 폭사하는 자폭무기나 다름없었으며 장전 속도도 너무 느려서 한 발 쏘려면 크레인까지 동원해 5분가량이 소모됐습니다. 오죽하면 당시 붉은 광장 열병식에서 이 괴물을 본 서방 정보요원들이 저런 무기가 실제로 있을 리가 없다며 가짜 선전용 모형일 거라고 생각했을 정도였는데요. 결국 소련도 도저히 실전에서 써먹을 물건이 아니라 판단했는지 단 4대의 시제품만 남긴 채 전술미사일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박물관으로 보내버렸다 하네요.